프랑켄슈타인과 자크 역을 맡은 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 배우님들 이거 혹시 저희 시사 때 보셨었는데 좀 어떠셨는지 한 분씩 이제 은태 배우님부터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시사 때 너무 좋았고요. 여러분들 좋았죠? 네, 그 마음 그대로 저희도 너무 좋았습니다. 그 물론 뭐 실제 공연장하고는 다른 느낌의 또 아쉬운 것도 있고 좋은 점도 있었는데 그래도 영화에서 너무 좋은 장면들이 많이 담겨가지고 행복하게 어, 시사회를 봐서 너무 기뻤습니다. 네.
네, 저도 같은 마음이고요. 어, 저희는 이게 일 년 전에 작업했던 작품인데 이렇게 그 순간을 이렇게 영원으로 담을 수 있다는 게 필름의 가장 큰 장점이자 저희가 되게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부분이고, 또 저희는 찰나를 다루는 예술이다 보니까 어, 그런 게 이렇게 남겨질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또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벌써 많이 사랑해 주시는 것 같아서 그것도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앞에서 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화가 개봉되고 저희가 시사를 하면서 가장 감동스러웠던 건 저희 프랑켄슈타인을 함께했던 배우들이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멋있다는 점을 많이 깨닫게 됐어요. 정말 여기 계신 모든 배우분들과 함께 작업을 한 게 너무 행복했던 순간이었구나를 다시 한번 상기시킬 수 있는 기회였고, 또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관객분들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 이, 이 자리에도 이렇게 앉아 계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도 같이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해요.
어, 어, 저는 그 음향 시상만 하고 저는 아직 시사를 못해서 진짜 궁금한데요. 그래서 음, 재밌으셨는지 참 궁금하고, 지금 올라오시는 분들이 무대 인사만 보러 오시는 분들이 아니라 옆관에서 다 보시고 넘어오신 분들이니까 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저 개인적으로 어쨌든 어, 그 이런 저희가 너무 열과 성을 다해서 준비했던 작품이 어, 극장에서 상영이 되고 앞으로 평생 박제가 <laughs> 된다라는 것이 참 다행이고, 어, 나중에 늙어서도 계속 보면서 행복해할 어, 저희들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어, 준비를 했고, 여러분도 그렇게 어, 함께 울고 웃고 하시면서 보셨다면 너무 다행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그래서 이 네 명의 대배우분들이 직접 사인 포스터를 하나씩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 럭키 드로우를 좀 진행하려고 하는데 지금 통로에 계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나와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자리로 이동해 주셔야 돼요. 지금 왜냐면은 거기 앉아 계시면은 포스터 당첨이 돼도 못 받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 이제 포스터를 이제 추첨으로 뽑을 텐데 절대 자리에서 일어나지 마세요. 다시 돌아와요, 저희 배우님들. 알겠죠? 알겠죠? 네.
저는 M열의, M열의 십일 번 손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디 계신지 알려주셔야.
꺄! 네.
안 그러면 취소돼요.
안 보여요.
크게.
크게 크게 크게! 어디 어디 어디? 일어나 주세요.
아니야, 일어나지 마시고.
저희 알, 알지?
네.
저 뒤에.
당첨되신 분들 대답을 해주셔야 저희가 드립니다.
네, 다음에 저는 아, 보이는 거 H열의 이십이 번.
H열의 이십이 번.
손 들어주세요. 어, 축하드려요.
와,
우리, 우리 조금만 이제 아, 아쉬움을 조금만 뒤로 두고 같이 좀 웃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박수를 쳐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H열의
<laughs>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어디 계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어, 연달아서 지금 된 것 같은데요?
오, 대박. 어.
에이치 오 번.
에이치 오 번. 박수, 박수, 박수.
오.
아, 감사합니다. 저희 그러면은 저희 배우님들이 직접 다가갈 테니까 가급적이면은 오케이, 오케이.
어.
아쉬워하지 마시고 박수 쳐주시면 사진.
네. 어, 정말 저희가 진짜, 음, 뭔가 이렇게 끊어 끊어 찍지 않고 뮤지컬 공연을 실황을 처음부터 끝까지 오롯이 잘 담아서 만들어진 뮤지컬 프랑켄슈타인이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너무 재밌게 봐주셨을 거라고 믿고, 네, 오늘 여러분들과 이렇게 인사를 또 드리고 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다행입니다. 어쨌든, 어, 뮤지컬 배우가 가장 빛날 때가 공연이 끝난 직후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만큼 여러분들께 저희가 최고의, 우리나라의 최고의 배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이 순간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릴 수 있으면 너무 감사드리고, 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이제 주변에 소문도 좀 내주시고, 네, 가족분들, 친지분들과 자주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른 어, 오전 시간 아닌가요? 네, 오전 시간부터 이렇게 또 와서 여러분들 이렇게 앉아 계신 모습들을 여기서 이렇게 지켜보니까 감사함이라는 단어밖에 떠오르지가 않네요. 저희에게 좋은 경험을 안겨준 것도 다 관객 여러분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해요.
네, 저도 마찬가지고요. 어, 저희가 만약에 십만, 십오만을 간다면 저희와 이 대여정의 첫 걸음을 함께 해주신 영광의 얼굴들이니까 또 잘 기억해뒀다가 극장에서 뵈면 또 반갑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첫 개봉하는 날 그 동네에서 이거 보고 왔는데 그 생각보다 개그가 잘 안 터지더라고요. <laughs> 극장에선 잘 터졌었는데 이제 막상 그, 그 뮤지컬 실제 무대가 아니라 이 스크린에서 담긴 우리의 어, 정성스러운 개그가 뭔가 좀 아쉬운 개그로 치부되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어, 주변 분들에게 실제 공연에서는 이런 느낌이 아니다라는 거 꼭 좀 말씀드려주셨으면 좋겠고 <laughs> 아, 농담 아닌 진심으로 저는 콘서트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어, 자꾸 우리 규현 배우님은 십오만 가기 어려울 거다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자신 없는 말씀을 하시는데 아, 분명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아, 제가 알기로는 우리 이런 그 이제 실제 영화가 아닌 그런 이제 공연 실황이라든지 이런 장르에서 우리나라에서 십오만 넘은 게 딱 한 편 있대요. 오페라 유령 실황. 그러니까 지금 자꾸 십오만이라고 제가 얘기하는 게 우리 프랑켄슈타인이 그 기록을 깰 수 있을 거라는 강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아까 이지 배우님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어, 그 첫걸음에, 어, 그 영광스러운 첫걸음에 여러분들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쭉쭉 달려가지고 십오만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